아이고, 비가 많이 오네요. 우리 고양이들 좀 보래요. 지 애비는 문전박대 시키고 밖에 있고 요것들 박스에서 자는 것 좀 보래요. <laughs> 깼냐 이놈들아? 꽃비. 아니야, 꽃비는 아니고 별이. 다이고, 흰눈이, 다리. <laughs> 웃기네 그놈들. <laughs> 안녕. <laughs> 안녕. 간다! 짠! <laughs> 달비는 뭘 그렇게, 달비야! 달비! 일로와, 달비. 이리와. <laughs> 비 온다. 맘마 먹었니, 이쁜이들? 이쁜이들 맘마 먹었어요? 흰눈이 맘마 먹었어요, 흰눈이? 나는 눈이 한쪽이 파래요. 바다처럼 파래요. 내 마음이 바다처럼 파랗고 예쁘거든요. 아유, 저는요, 이름이 별이에요. 졸려 죽겠어요. 아직 잠도 안 깼는데 엄마가 이렇게 놀이들을 깨우고 있네. 아이, 좀 더 자야지. 졸려. 아이, 아픔 나와. 니네 아빠는 왜 니네, 어? 검둥아. 아유, 부모 사랑이 정말 나타나는구나. 아빠로서 네 새끼들 여기 편안하게 있게 하려고 넌 거기 안 들어갔구나. <laughs> 비가 오네요. 날씨도 너무 좋아요. 비가 와서 시원하고요. 호박 좀 보래요. 와, 애플수박이다. <laughs> 포도 봐라. 와, 포도가 주렁주렁 많이 컸네. <laughs> 가자! <laughs> 흰누나, 흰누나. 아이고, 눈 좀 봐. 파래서 이뻐. <laughs> 한쪽이 파래. 감둥아. <laughs>